자, 원점에서 곡선의 그은 두 접선의 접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삼각형 오에이비를 구하라는데, 어, 여기가 우함수잖아, 지금. 짝수차만 있어. 그리고 이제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기는 해야 돼. 먼저 미분도 해놓고. 그 다음에 접점, 접점을 주지 않았거든. 그래서 t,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육이라고 주고, 기울기 또한 x가 t일 때의 기울기니까 여기다 t 대입하지. 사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그러면 이 접선의 방정식은 사 티의 세제곱 마이너스 육 티 괄호 x 빼기 t 플러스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육이 돼. 원점에서 자, 영, 영을 지나나 봐. 대입. 영 대입해보면 여기가 분배되면서 마이너스 사 티의 네 제곱 플러스 육 티의 제곱 플러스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육 마이너스 삼 티의 네 제곱 플러스 삼 티의 제곱 플러스 육은 영, t의 네 제곱 마이너스 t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 되네. 인수분해 되지? T의 제곱 빼기 이, t의 제곱 플러스 일은 영. 그러면 t의 제곱은 이가 될 수밖에 없고 여기 허근 나오고, 그래서 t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 하는 두 값이 나오게 돼. 그러면 지금 이제 생각을 해보면 두 개의 접선이 있을 건데 t가 예를 들어서 얼마야? 루트 이일 때는 기울기는 얼마야? 기울기만 잡아내면 되니까. 여기 있지? 접점도 알아내면 좋겠지. 왜? 접점을 필요로 하니까. 아, 접점만 알면 되네. 그네, 접점. 그러면 여기에 루트 이를 대입한 걸 a라고 하자. a는 루트 이, 사 마이너스 육 플러스 육이니까 사. 당연히 y축 대칭이니까 점 B는 볼 것도 없이 마이너스 루트 이, 사가 되겠지. 자, 그래서 그냥 영, 영까지니까 그냥 요거 그냥 쓴 배꼽 공식 쓰면 되지. 그 신발끈 매기. 그래서 사 루트 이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 루트 이의 차의 절반이 정답이 되는 거지. 그래서 정답은 이분의 일 곱하기 팔 루트 이니까 사 루트 이라는 답이 완성이 되는 거지. 뭐 그래프가 좀 필요는 없고 우함수라는 성질을 적극적으로 이용을 해봐야 되겠지. 그런 다음에 어떤 문제였냐면 뭐 이런 문제네.
음, 여기 있네, 여기. 이 문제는 다항함수라는 말이 의미심장하긴 하지. 일단은 그리고 삼을 대입해 보면 영이 돼야 되니까 일단 구 마이너스 구 에프 삼이 영이야. 에프 삼은 일인 거 맞네. 그래. 다항함수인데 기울기도 주고 미분계수를 이용하는 소린가? 아, 이렇게 하면 되겠네. limit 분의 x의 제곱 빼기 구 해버릴게. 그냥 여기 일이니까 여기 아홉 배 돼 있으니까 왠지 구를 빼줘야 될 것 같아. 그 다음에 구를 더해버릴게. 이렇게. 그러면 limit x를 삼으로 보내면 x 빼기 삼분의 x 빼기 삼, x 플러스 삼이 되겠지. 앞에 거. 여기까지, 여기까지. 요거. 그 다음에 요 두 친구는 마저 이제 어떻게 써야 돼? limit x를 삼으로 보내면, 자, 그러면 여기를 살짝만 정리할게. 구 곱하기 에프 삼이라고 써버릴게. 에프 삼이 일이니까 상관이 없거든. 이렇게. 그러면서 마이너스 구로 묶이지. 에프엑스 빼기 에프 삼. 이렇게. 그러면 마이너스 구를 앞으로 빼내버리자. 그러면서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삼을 적으면 되지. 이렇게. 결국 약분되면서 여기는 삼이 대입이 되면 육이 되고 마이너스 구 곱하기 얘가 당연히 미분계수 f prime 삼이잖아. 그치? 그래서 이제 육 빼기 구 곱하기 f prime 삼이 마이너스 이야. 그래서 육 플러스 십팔이 되니까 이십사가 되지. 아니면 진짜로 급할 때, 도저히 안 보일 때는 당연히 로피탈의 정리를 써야겠지. 예, 그렇지? 로피탈의 정리를 한번 써볼까? 로피탈의 정리를 써보면 분모 미분하면 일이 되고 분자 미분하면 이 엑스 빼기 구 f prime x지. 그럼 삼을 대입해보면 정말 육 마이너스 구 f prime 삼이 되니까 이거만 빨리 넣어서 육 플러스 십팔이 돼서 이십사라는 정답을 찾아내는 방법도 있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음, 이 문제지, 이 문제. 이 문제 잠깐만 공유를 해놔야 돼서.
자, 풀어보자. 당연히 음의 무한대로 가고 있어, 지금. 그러면 이런 문제는 알다시피 x를 마이너스 t로 바꿔치기를 했었잖아. 그럼 limit t가 양의 무한대로 가고 x 자리에 절대값 마이너스 t라고 써주자. 이렇게. 요 작업을 꼭 해야 돼. 그래야 선생님도 학교 다닐 때 이거 부호 실수 때문에 많이 틀렸거든. 이렇게 바꾸는 작업을 꼭 해줘야 돼. 그러면 얘는 지금 괄호 안이 양수야 음수야? 요게 음수잖아. 음수. 음수면 원래 부호 반대로 뽑아 쓰잖아. 그러면 t 마이너스 이분의 마이너스 t 플러스 일이 되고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이니까 이제 양의 무한대로 가게 꼭 만들어 놓고 풀, 푸는 목적이 부호 때문에 많이 틀리거든 이거. 이렇게 마이너스 일 되면서 정답이 나와.